시작.
안녕하세요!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이제 빨리 와.
젤링입니다. 그리고 마옹이도 있는데요. 마옹이가 근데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하면서 쉽다. 아,
야, 내가 나중에 구독 눌러줄게.
오케이. 아, 참고로 마옹이는 채널이 따로 없습니다.
야, 같이 가.
헤이 헤이.
참고로 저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으니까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솔직히 마옹이는 오늘 영상 나올 때만 나왔고 이제 거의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야, 너 내가 나온 거예요.
마옹이는 가끔씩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무조건 떨어지는 편입니다.
말라니까 얘 때문에 억지로 들어온 거예요.
일단 최대한 올라갔어. 마옹아, 마옹아, 너 어디 있어?
아이, 죽었냐고. 또 태초말이야.
와, 마옹이가 태초마을로 갔어요. 마옹이를 응원해주세요. 구독을 눌러 마옹이를 <laughs> 응원해주세요. 요즘 이런 거 많더라. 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머시기를 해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서,
너도 알지?
좋아요를 눌러서
머시기를 해주세요.
이래 떨어지게 해주세요. 아! 아니, 내가 떨어졌어.
아니, 너 그런 거 쇼츠에서 계속 뜨잖아, 너도.
야, 너 진짜로 떨어진 거 아니지?
진짜 떨어졌어.
진짜로 떨어졌어?
어, 정답. 아, 마옹아 누나 보인다.
근데 진짜로 누가 좋아요 누른 거 아니야?
아마도?
다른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네가 떨어진 걸 수도 있어.
그렇군. 근데 녹화 중이잖아. 지금 실시간 방송도 아니고.
어, 맞아.
아, 또 떨어졌어. 이건 그냥 내 운이 안 좋은 거야, 아마도.
아, 세상이야.
아, 잠깐만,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이렇게 가는 거야. 응, 어림도 없지?
어떡해.
응, 어림도 없지?
어.
아니, 벽에 붙어서 가려고 했는데 어림도 없어.
야, 벽에 붙어서 가면 당연히. 나는 이제 하늘색이다.
축하해. 나도 이제 하늘색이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저는 지구의 생활을 따라서 여행을 떠납니다.
아마도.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렇게 번화가 많은 세상 싫어요.
뭐래? 다시 찍고 있어요. 어, 아!
네.
야, 영상 찍자마자 떨어졌어. 대박이지. 아, 이거 왜 이래, 화면 버그! 야, 걸었더니 나 이거 이상하게 돼.
아? 아니, 근데 나는 점프를 눌리잖아?
어쩔 때는 안 눌리지 뭐지? 어쩔 때는 눌리지다.
잠깐만 있어봐.
우라레, 우라레, 아.
아, 맞다. 나 이거 안 꺼놓고 있었어. 나 걸루트.
어.
걸루트 영상 안 꺼놓고 있었어.
맞아, 나도 들었어. 우라레스, 우라레스, 아나키.
나는 포기해?
뭘? 넌 어디니?
좋아요를 눌러. 좋아요를 눌러 재능이가 그냥 걸루트 영상을 틀게 도와주세요.
재생이. 으, 으.
와! 걸루트를 틀게 됐어.
아! 야! 야옹, 야옹. 너 어딨어?
나?
이놈이 어딨어? 이놈이
알 수 없는 색깔 분홍색인가? 이 색?
어디?
이거.
아, 너 거기 있구나. 야, 기다려.
어, 그냥 우리.
나 얼마 안 남았어. 너 기다려라. 근데 저거 왜 쳐?
아, 근데 이거 하면 왠지 우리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아가지고 껐어.
당연하지. 그거를 키면 당연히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지, 영아. 오, 나 순간 떨어질 뻔했다.
마홍아, 너 어디 있니?
나? 나 방금 태초마을로 갔어가지고.
아, 그럼 내가 먼저 갈게.
아,
아, 나도 태초마을로 가고 있어. 어, 아직 태초는 아니야.
잘 가.
태초는 아니야. 태초는 아니야. 태초는 아니야.
난 태초마을에 안 있어. 아하하.
잘 가라, 태초마을로. 어, 이 목소리 왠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멜로우.
어, 또이에서 나 들어본 목소리인데.
또이랑 멜로우.
응. 아, 근데 이러면 왠지 우리 약간 대저택 들어가서 뭐라 안 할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아, 근데 대저택에 갈 이유가 없는 게 왠지 알아? 너 애초에 잼못타도 못 깼잖아, 애초에.
우리 그거 우리는 그냥 타워를 못 하잖아.
어, 애초에 타워를 못 하지. 근데 집사는 그거 알지?
아니 그래서 전에 저기 집사TV에서 하고 나서 멜로 얼려버린 다음에 소파에 갔잖아.
집사는, 응. 어,
근데 그때 말한 게 멜로우가 타워를 못 해가지고 소파에 앉을 자격이 없다고.
어. 근데,
우리도 소파에 앉을 자격이 없어.
어. 근데 지금은 자격 있지 않아?
있겠니?
어, 근데 있긴 하잖아.
우린 샤프심밖에 못해봤는데.
금모타도 깼는데. 멜로 최근에 금모타도 깼어.
야, 안 그러면 그냥 멜로우님을 불러가지고 같이 하면.
아, 근데 나 멜로디 연락처가 없어. 당연한 건가?
멜로우님 영상에 들어가서. 안 그러면 멜로우 인스타를.
어, 근데 일단은 나 지금 촬영 중이다.
알아.
이건 뭐야? 쏘가, 쏘가보다, 쏘가보다.
응?
아니야.
야, 너 어디야?
그래. 나 노란색. It's yellow.
I'm a fly for me. I'm a fly, I'm a fly, I'm a fly.
It's yellow입니다. 이제 it's purple입니다.
너 어디 있는데?
Purple이라고.
그래요.
잠깐만. 나 지금 빨간색이야. 너, 야, 너 나보다 앞에 있네.
영상 찍는 거
떨어졌네. 너보다 뒤에 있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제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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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자.
아, 그냥 멜로 같은데?
약간, 아, 그거 잼버타 거의 다 왔는데 떨어진 거? 마지막에.
아니, 그냥 계속 떨어지는 게 멜로야, 나.
아, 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나 태초로 간다, 태초로 간다, 태초로 갔다.
아싸.
야, 근데 너 타워를 만들어 볼 생각은 있어?
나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나도 몰라.
Yes.
야, 근데 우리 친추 이벤트 한번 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친추 이벤트?
우리도 이제 유튜버인데?
나?
아니, 나.
아.
어쨌든 유튜버인데 친추 이벤트 한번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도, 나도.
응,
그 유튜버들이 친추를 별로 못 받는 특징이 뭔지 알아?
응. 뭐?
친구가 너무 많으니까 못 받는 거야.
근데 누나 많아도 상관은 없는데?
아니, 근데 그게 친구가 많으면 그게 친추 제한이 있거든?
응? 어, 응. 아,
그거 친구 수가 제한이 있어.
아하.
근데 그거를 꽉 채우면 친추를 못 받아. 그리고 그 친추하는 사람도 친추를 못 하고.
응. 야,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사요나라 하자.
나 이미 떨어졌는데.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다 찍었어?
자, 마지막으로, 야, 마지막으로 저 얼음, 어느 공간에 다시 와봐. 우리 처음에 인사했던데.
오케이. 아! 아!
야, 8분 찍었다, 영상. 자, 안녕히 계세요.
찍었어? 영상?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자, 다음에 봅시다. 너 왜 날아가니?